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주님 존전에 나왔습니다. 지난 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또 다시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심으로 인하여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행하는 모든 순간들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우리가 분별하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또한 형통함을 보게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가 오늘 받은 또한 이 말씀을 통하여 가는 곳마다 어둠의 영들이 물러나고 악한 영들이 떠나가고 질병이 치료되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을 오늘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이 악한 세상 가운데서 언제든지 성도들을 넘어뜨리고자 하는 어둠의 영들의 역사가 지극히 강해진 시대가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모든 영적 싸움에서 또한 죄와의 싸움에서 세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을 덧입음으로 인하여 가는 곳마다 존귀히 여김을 받게 하시고 하는 말들마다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심으로 인하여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다시 한 번 더 교회의 영광을 회복하고 성도의 영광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무엇을 하지 않아도 성도들이 가는 것만으로도 또한 교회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또한 교회가 이 땅 가운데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역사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 가운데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오늘도 고백합니다. 그래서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오니 우리에게 충성된 마음이 결코 변질되지 않게 하시고 식지 않게 하여 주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상황과 모든 여건 가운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충성을 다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넘치게 감당해 나가는 그런 역사들을 우리에게 오늘도 보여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믿는 자의 숫자가 날마다 더하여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모든 성도들의 생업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어렵다고 하는 이 시대 가운데서도 필요한 것으로 채우시고 공급하시고 형통하게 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세상들이 또한 하나님께서 성도들 도우시는 것을 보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 믿는 것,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을 오히려 부러워하는 역사들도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섰사오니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모든 심령들을 오늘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시고 재창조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그 성전이 아니고 성벽 증축이 공사가 시작이 됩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 있으니까 그동안 예루살렘 성에 있던 그야 성경적인 표현으로 의하면 비루한 자들, 낮고 천한 자들, 그런 자들이 이제 농사 짓고 그렇게 열심히 생업을 가꾸면 그 주변의 부족들이나 또는 그 주변의 나라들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침략당하고 약탈당하고 학살당하고 하는 그런 억울한 일들을 많이 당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벽을 세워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꿈을 느헤미야가 가지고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총독으로 돌아온 것이었죠. 그래서 이제 성벽을 건축하는 일에 있어서 느헤미야는 자기의 힘으로 하지 않습니다. 명령으로 여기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누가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누가 하고 이런 식으로 명령을 해서 강압적으로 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총독으로서의 권한, 권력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어내고 자원하게 하고 그리고 이 일을 하게 하는 것이죠. 언젠가 어떤 교회가 건축하는 데에 대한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간증에서 이제 그 장로님이 교회를 건축하는데 그 교인이 많지가 않았지만 자기가 이제 사업이 너무 잘 되고 있었기 때문에 교회 건축하는 일 정도는 혼자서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교회 건축에 혼자서 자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는데 갑자기 혼자 건축하는 그 교회 건축이 진행되는 가운데 사업이 갑자기 기울어서 도저히 이제 자기가 건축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다른 모든 교인들이, 얼마 되지 않는 교인들이기는 하지만 모든 교인들이 합력해서 헌금하기 시작하고 자원해서 봉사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성전이 온전히 건축되어지는 것을 보고 그 장로님이 아, 하나님의 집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다고 합니다. 우리가 건축도 하나님의 교회를 짓는 것도 마찬가지고 성벽을 건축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또한 직장에서 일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혼자 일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함께 할 줄 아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직장 생활을 어려워하는 가장 중요한 원인 가운데 하나가 물론 급여가 작은 것도 원인이 되지만 그보다 더 큰 원인이 직장생활을 그만두는 원인 가운데 하나가 인간관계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너무나 피곤하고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직장생활 그만하고 그리고 그 직장 그 스트레스가 없는 사람으로 말미암은 스트레스가 없는 일들을 찾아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합력하여 이렇게 일을 하는 것이 지치지 않게 하고 그리고 또한 효율적으로 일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직장 생활을 해봤지만 혼자서 하는 일보다 둘이서 할 때 혼자서 하던 일의 두 배를 둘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두 명이서 하게 되면 혼자서 하는 일의 세 배, 네 배를 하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효율성이 그만큼 손발이 맞으면 올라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두 사람이 하게 되는데 두 사람이 서로 갈등하고 분쟁하고 스트레스를 주고받는다면 그러면 혼자 하던 일이 두 사람이 하니까 두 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혼자 하는 만큼도 못하게 되는 경우들도 생기게 됩니다. 손발이 맞지 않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직장생활을 하거나 또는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거나 무슨 일을 하든지에 있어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 화목하고 화평하고 하나가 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는 슈퍼스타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그리고 모든 성도들은 모든 일꾼들은 하나님의 종, 일꾼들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조금 더 드러나려고 한다거나 또는 손해보지 않으려고 한다거나 그렇게 되게 되면 갈등하기 시작합니다. 왜 나만 주방 봉사를 시키는 거야? 왜 나만 청소를 시키는 거야? 왜 나만 이런 일들만 생기면 왜 나만 부르는 거야? 이런 식으로 불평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우리는 교회 안에서 찢어지고 갈라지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존귀히 여김을 받는 일만 하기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런 존귀한 일을 하기를 원하지만 인정받는 일, 표시나는 일을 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인정받고 표시나지 않는 부분의 일을 부탁을 하게 되면 기분 나빠하고 왜 나한테 이따위 일을 부탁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면 그러면 교회 안에 성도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그 성도들의 역할들을 그 성도들이 있는 것으로 말미암은 유익을 교회가 누릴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들이 선도적으로 필요합니다. 펭귄이 이제 바다에 뛰어들 때에 우리가 영상을 본 적이 있겠지만 수많은 펭귄들이 이제 바다로 막 몰려갑니다. 알에서 깨어난 이 새끼 펭귄들이 바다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그런데 이제 본능적으로 바다를 향해서 그 펭귄들이 이제 바다로 몰려갑니다. 알이 깨어난 그 펭귄들이. 그런데 이제 바다 바로 앞에까지 와서 벼랑 위에 서게 되면 모든 펭귄들이 바다 위에 뛰어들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거기 멈춰 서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한 마리, 무엇 때문인지는 알 수가 없죠. 자원에서 먼저 뛰어들었는 것인지 아니면 뒤에서 밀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첫 번째 한 마리가 물에 뛰어드는 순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갑자기 그 뒤에 있던 수많은 펭귄들이 앞을 다투어 함께 물속에 뛰어들어서 그리고 바다를 터전으로 삼고 살아가게 되는 영상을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누군가 첫 번째 사람, 헌신하는 사람, 헌신하는 본을 보이는 사람, 그런 사람이 교회 안에 누구 어떤 교회든지 간에 어떤 일에든지 간에 필요한 것이죠. 오늘 그 첫 번째 헌신하는 사람이 누가 나오느냐 하면 대제사장 엘리아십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대제사장이라고 하면 힘든 일 하는 사람, 노가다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과 그 형제 제사장들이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이렇게 제사장, 대제사장과 제사장, 그야말로 사회의 최고 지도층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성문 건축하는 일들에 앞장서서 제일 먼저 헌신하고 봉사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어떤 교회에 부장 판사가 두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목사님들 성경 연구하는 모임에서 이렇게 보면 부장 판사님이 두 사람이 있는데, 그런데 그분들이 두 분 다 서울대학교를 나오고 그리고 이제 교회를 다니는데 나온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교회에서 모든 수고를 앞장서서 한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나왔고 또한 부장판사이기 때문에 존귀히 여김을 받는 사람이고 아무도 무시하지 못하는데, 그런데 자기의 어떤 사회적인 지위를 자랑하거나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주방봉사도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고 주차봉사도 하고 그리고 주일학교 봉사도 하고 성가대도 하고 그렇게 열심히 봉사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교회 안에서 아무도 우리 아들이 이번에 공부를 너무 잘했어, 무슨 대학교 들어갔어, 뭐 이런 식으로 공부 잘하는 것으로 자랑하는 사람이 없고, 자기가 무슨 일을 했다고 교회 안에서 과시하는 사람이 없고, 교회 안에 모든 문제들이 자기를 자랑하고 드러내고 하는 모든 것들이 그 부장판사 성도들의 그 헌신과 봉사가 있으니까 아무도 그렇게 과시하거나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이렇게 따라가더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 우리가 이렇게 본을 보이기 위해서 우리의 세상의 삶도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공부해야 될 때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 의미 없는 것이 아닙니다. 직장 생활하는 사람이 직장 생활을 열심히 다하는 것, 사업하는 사람이 사업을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버는 것 의미 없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높아지고 존귀해지고 그리고 뭐 국회의원이 되거나 또는 고위 공무원이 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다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렇게 세상으로부터 높아진 가운데서 하나님의 집에 나와서 성도들 앞에서 그 모든 높아진 것들에 대하여 자기를 과시하고 드러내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 그렇게 높아지고 내세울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낮은 곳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가장 천국에서 가장 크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교회가 평안하게 되고 모든 사람들이 충성되게 하는 그런 귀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목회자도 물론 열심을 내어야 합니다. 그런데 목회자가 열심을 내면 일반 성도들은 목회자는 당연히 그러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목회자는 당연히 열심을 내고 헌신을 하지만 그렇게 헌신된 성도들의 역할만큼의 효과가 성도들에게는 그렇게 끼쳐지지 않는 현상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본이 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 선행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다음부터 이제 각각 이 성벽을 건축하는데 차근차근 총동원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업무를 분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누가 이렇게 지정을 하는데 자기에게서 가까운 쪽 성벽을 건축하게 합니다. 얼마나 효율적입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멀리까지 이렇게 공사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딱 눈을 뜨면 자기 집 앞에 있는 성벽을 건축하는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 다니면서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 얼마 되지 않는 백성들이었을 것이고 그렇게 힘이 없는 백성들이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 성벽 건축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효율적으로 하게 되면 모두가 다 하나가 되느냐 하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5절 말씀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렇게 협조하지 않는 사람들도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성벽을 건축하고 모두가 다 그 성벽의 혜택을 누리게 될 텐데, 그런데 그 성벽의 혜택은 누리게 될 것이면서 수고하지 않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사람들 때문에 저 사람들 안 하면 나도 안 해 라고 이렇게 삐져서 돌아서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이렇게 협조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 이 성벽 건축하는 일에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은, 자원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든지 간에 충성된 모습으로 이렇게 성벽을 건축하고 있는 이런 모습, 그것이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런 본이 되는 것이죠. 제가 고등학교 때 교회 안에서 어떤 시험에 들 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사소한 문제이기는 했었는데, 그런데 그때 제 나름대로는 시험에 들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그때는 방황하고 아팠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에 드는 것은 사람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게 되면 그러면 마음이 상할 수 있고 시험에 들 수 있지만, 그런 모든 상황을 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면, 거기에 집중하게 되면, 그러면 그 주변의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영향을 받지 않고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충성을 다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사명 감당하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로서 거듭나고, 그리고 또한 교회와 성도들 앞에서 우리가 그렇게 본이 되는 첫 번째 펭귄과 같은 그런 성도가 되기로 결단하는, 충성된 자가 되기로 결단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한 가운데 있어서 사소한 주변의 일들만 보더라도 얼마든지 시험에 들고 좌절하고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을 우리에게서 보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봄으로 인하여 우리의 환경 때문에 좌절하거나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충성한 것의 열매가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인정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과 하늘에 우리의 상이 쌓이는 것에 대한 소망을 두고 요동치 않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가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거룩한 삶을 기어이 이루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국제정세를 움직이시고 나라를 움직이시고 위정자들을 움직이시고 이 나라의 경제를 움직이시고 하늘과 땅을 움직이시는 그런 위대하신 역사들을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의 기도가 더욱더 강하고 담대해지고 간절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